자, 오늘은 귀가 편안한 자외선 차단 마스크 모스트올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와.
자, 이제 후반.
네.
네, 전번에 이제 더블하고 분노의 파파를 했는데, 후반은 뭐,
네. 아. 후반은 이제 막홀에 제가 더블을 해가지고 지금 못 참겠어요.
못 참는 상태죠, 지금.
<laughs> 네.
아, 못 참을 땐 공에다가.
네, 공에다가 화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죠. 아, 알았어요. 네, 지금부터 화풀이 시간이에요.
네.
후반으로. 자, 갑니다. 화이팅! 네, 네.
화이팅!
자, 갑니다. 지금 난 촬영 때문에 안 끼고 있는데, 딱 하니까 어때? 어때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당장 구매할 정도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타사 제품 버릴 정도로 진짜입니다.
솔직한 거죠? 아, 모스트올.
네, 모스트.
어때?
숨쉬기가 너무 편하니까 아까 막 뛰어다녔는데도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요. 최고인데요.
자, <laughs> 어떻습니까?
다른 거보다 더 부드럽고 이게 코 받침하는 게 조절이 돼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코가 안 흘러내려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뛸 때.
코가 크다는 건가? <laughs> 아, 좋습니다. 네.
Good shot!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딱 좋아. 한가운데.
와, 감사합니다.
자, Nice, nice.
떨어졌다. 와.
Nice. 조심하고.
네.
내 건 오른쪽이고, 요거.
아, 저기 있다. 제가, 네.
와, 거리가 그래도 좀 있구나.
어디가.
오케이. 야, 멋있어. 나이스인데?
오! 왼쪽으로 감겼다.
아, 야, 벙커다.
와, 벙커다. 저 벙커 진짜 어려운 벙커인데.
<laughs>
와.
야, 좋았어. 요거는 딱 붙여버리겠어.
네. <gasps> 핀발.
<laughs> 아, 살짝 왼쪽인가?
와!
아, 살짝 왼쪽.
Nice on! 와, 거리가 딱 맞았어요.
<laughs> 오케이, 괜찮아.
오.
오케이, 괜찮아. <laughs> 잘했어.
우와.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떴다.
<laughs> 괜찮아요.
와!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살짝 내리막.
네.
슬라이스.
<laughs>
<laughs> 아깝다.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잘했어.
<laughs>
아, 참.
Good shot! 와.
저쪽에서.
Good shot.
<laughs> 와, 이 공이 너무 좋은 공이야.
와. 감사합니다.
사실 이 공은 되게 좋은 공이야.
네. 감사합니다.
사실 공 중에서 제일 좋은 공은 슬라이스거든.
헉, 그래요?
그 선수들은 다 슬라이스 치잖아.
헉, 그래요?
남자 선수들은 100% 슬라이스. 이게 내 공이지?
네.
오케이, 칠게요.
네. Good shot.
저렇게 하면 내려올 거라고.
와. 오른발에 두고.
오케이. Good shot! 와, 이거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드로로 너무 멋있게 맞았어.
네. 감사합니다.
주연처럼 맞았어.
<laughs>
<laughs> 어? 나는 조연처럼 맞았고.
와, 저기 그린이 <laughs> 오른쪽에
오른쪽 푹 꺼졌어.
저기 언덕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맞아.
와, 완전 이렇게 굴곡이 장난 아니에요. Undulation이.
아유, 그래봤자지 뭐.
<laughs>
<laughs> 그래봤자지 뭐.
선배님은 어쨌든 잘 치실 거니까. <laughs>
<laughs> 아니, 그래봤자지. 저게 뭐 어디로 꼽혀있든.
그래, 맞아.
지금 너무 잘 왔어, 둘 다.
와. Good shot!
살짝 왼쪽?
Nice on.
진짜 맞네.
오.
거리는 9번이 맞네. 122.
오, 너무 왼쪽.
벙커. 벙커지?
저기 있을 것 같아요.
벙커 세.
아. <laughs>
<laughs>
세상에 너무 왼쪽 봤나 보다. 여기 어딘가.
아, 저기 있다.
아, 됐다. 이것도 아까처럼 오른발에 두고.
오른발, 약간 오른쪽에 두고 옆으로 빼야 돼. 이거 왜냐면 이거 걸리기 때문에 옆으로 빼야 될 거야.
옆으로. 아.
백스윙 한번.
네.
오른발에 두고. 잘했어!
아! <laughs>
와, 저거 맞고 딱 올라가, 딱 맞는 건데, 와.
올라갔어야 됐는데.
아, 아깝다.
아.
요거는 뭐, 아까처럼 치면 딱 맞을 거.
네. 아! 어디가?
내려왔다, 내려왔어.
<laughs> 아, 너무 위에 맞았다.
아, 그렇게 해서 내리면 딱 맞는 거거든.
네. 아, 내리질 못했어.
잘했다. 스탑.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컸다.
자, 후반에 고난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laughs> 나이스 파! 와, 들어간다.
와. 아, 왼쪽이 살짝 있어요.
네. 아, 더 봤어야 되는구나.
아, 아깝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거 딱 올라갔으면.
그렇지. 두 번, 그게 턱을 맞고 딱 올라갔으면 진짜 너무 예술인 거야.
네.
거기서 끝에서 막 너무 잘 쳤거든.
네.
거기서 탁 맞고 싹 올라가면 진짜 너무 잘 친 거거든.
조금만 더 길게 쳤으면.
한 10cm만 더 맞았어도 탁 치고 올라가는 건데.
아깝다. 참 골프는 지나고 나면 너무 아쉬워요.
맞아, 맞아.
<laughs> Good shot!
와.
새 맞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와, 바람이 엄청나.
바람이, 맞바람이 엄청 세.
다른 홀보다 여기가 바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바람이 이 홀에다 다 몰아놨나 봐. 어?
<laughs> 여기다가.
<laughs> 여기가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확 풀어놓은 거야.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막 이렇게 <laughs>
바람이 여기 다 있잖아. 딴 데보다.
세상에.
요 왼쪽 보고
네.
한번 세게 쳐봐봐.
네.
가볍게 들었다가 세게. 옳지. 그렇지. 그렇지. 끝, 끝, 끝.
이렇게. <laughs>
그렇지. Good shot. 와, 너무 좋다.
와. 똑바로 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지금.
아, 그래서 왼쪽을 봐야 이렇게 흘러내려오는구나.
지금 너무 좋았어.
<gasps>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공 칠 때 있잖아.
네.
가볍게 들고 세게 치고. 보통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손 놓으라고 하잖아.
네.
부드럽게. 근데 정확하게 따지면 가볍게 들고 세게 치고. 모든 게 이제 그 야구 선수도 가볍게 들었다가 세게 던지잖아.
오.
야구 선수도 이렇게 가볍게 있다가 세게 치잖아.
네. 네.
골프도 가볍게 들고.
<gasps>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 거리가 끝이 없는데
와. <gasps> 와, 여기.
오르막까지 가볍게 들고 세게.
Good shot!
해서 그린 근처까지
간다, 올라간다. Nice on!
올라갔다. 올라갔어.
<gasps> 와!
한 200은 된 것 같아.
<gasps> 오르막도 상당하고 바람도 있었는데. Nice on.
불어봤자 뭐.
<laughs> 그래, 맞아.
주연공은 저기다.
아, 저기 있다. 근데 얘기해 주신 대로 진짜 딱 그렇게 치니까 똑바로 잘 가는 것 같아요.
그럼.
가볍게 들고 세게 치고. 가볍게 들고 세게. <laughs> 세게.
그렇지. 그렇지. 야, 이제 알았네.
<laughs> 가볍게 들고 세게. 왼쪽을 좀 보고.
여기 슬라이스 라이라.
네. 아, 너무 옆으로 빠졌다, 백스윙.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 감사합니다. 어머.
아, <laughs> 괜찮아.
<laughs> 아, 뒷땅.
<laughs>
험난한 후반을. <laughs> 안 되겠다, 붙여야겠다. <laughs>
아, 이쪽이 되게 높아.
네. 오르막인데.
잘했어, 그래도. 그래도 잘했어.
아, 진짜 많이 흐른다.
높아서 왼쪽으로 많이 가는 거지.
네. 아.
이 정도 치고, 와, 그래도
와. <gasps> 와.
너무 많이 쳤다. 아, 잘했어. 오케이.
1m 지나가게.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어. 와, 끝에서, 여기서.
와, 경사가 진짜.
맞아. 아, 경사가 저렇게 많아.
와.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아, 못 견디겠다.
<laughs>
다음 홀은 파3인가요?
아니, 포.
아! <laughs>
이제 가볍고 세게라는 것이 예를 들면 이거야.
네.
내가 힙으로 이제 세게 하는 거야. 그러면 가볍게 들고 팔은 내비두고 가볍게 들고 힙을 딱 이렇게.
네. <gasps> Good shot. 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아. 가볍게 들고 확.
응. 와, 지금 너무 멋있다.
와. 가볍게 들고 팡. 와. 아, 방향이 잡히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가다 보면 몇 홀 고비는 있거든.
아.
맞아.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해서 다 이제 섞어 가지고 나오는 게 이제 골프니까. 나는 나무 뒤에 딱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무 사이를 관통을 시켜야 되겠다. 어우, 이게 맞는구나, 그지?
걸릴 것 같아요.
이거 채가 부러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쳐서. 하지만
와, good shot.
와,
와, good shot.
와, 원 시켰어.
Nice on.
채 안 맞고 임팩.
완전 프로님. <laughs> 김프로님.
놀래, 봤지?
<laughs>
괜찮아.
걸렸다. 약간 뒷땅성.
살짝. 저 정도는 뭐. 야, 채 안 부러진 게 다행이네. 그지? 여기서 이렇게 되면 그냥 탁 부러지는. 여기서 막 탁 던져.
아,
야, 잘 쳤어, 잘 쳤어.
너무 왼쪽으로 갔다.
아니, 내가 말을 안 하니까 더 잘 치는데?
네. 아, 그래요?
어.
와, 나이스 파. 와, 저 내리막이.
집어넣은 파지.
아, 저요? 네.
잘했다. 잘했어. 와, 야, 너무 잘했는데.
와, 뒤에 내리막이 엄청.
그 퍼터 너무 잘한 퍼터야. 그거는 안 들어갔지만 잘한 게 있어.
아, 진짜요?
너무 잘했어. 내가 먼저 할게요.
네. 나이스 파! 저는 그냥 똑바로 보는 게 낫겠죠?
똑바로 보면 될 것 같아. 나이스. 와. <laughs> 야, 이거 너무 잘했어.
감사합니다. 뭔가 불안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니야, 잘했어.
<laughs> 아.
기가 막혀. 나이스. 이제 원상태로 왔네?
네, 이제 보기했으니까 전반 친 만큼 지금 친 것 같아요.
보기로.
<laughs>
골프가 또 막 안 되다가, 아, 맞아.
네.
이거야. 그리고 또 왔다가, 맞아.
맞아요.
왔나 했더니 또 가고, 자기 마음대로 왔다가, 허락도 안 받고, 지 마음대로 나갔다가, 그 잠잘 때쯤 되면 또 골프가 들어와.
맞아요. <laughs>
또 같이 자나 했더니 일어나 보면 또 나가 있어.
맞아. 아, 정말.
희한하게 원래 끝날 때 왜 감이 온다 그러잖아.
맞아요.
그게 꼭 잘 때 들어오는 거야, 걔네들. <laughs>
<laughs> 끝날 때 되면 다시 한번 돌아야 되나 싶을 정도로. <laughs> Good shot! 와, nice on. <gasps> 버디 찬스.
<laughs> 아.
와.
와, 좋다, 이거.
아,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았어. 잘했어. 어우.
<gasps> 와, 선배님 거 완전 붙었어요.
<laughs> 늘 일이야. <laughs> 그냥 골프장 오면 내가 그냥 하는 일이야.
<laughs> 네. 그래서 캐디님이 별로 놀랍지도 않나 봐요.
<laughs> 아까 내리막 한 번 처음으로, 오!
<laughs> <laughs>
한 번 정도 하고,
칠게요.
오케이. 버디 펫입니다, 버디 펫.
네.
잘했다.
오.
그렇지.
오, 저 뒤에가 오르막이 있어서.
와, 저 정도 지나가는 퍼터가.
알려주신 대로 1m 지나가게.
아, 그럼.
<laughs>
그렇지.
감사합니다. 버디 펫. 버디 찬스.
여보세요. <laughs>
오, 들어갈 뻔했어. 나이스 파.
파. 이번에 완전 비겼는데. 나랑 스크래치인데, 이번에.
<laughs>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